일자 프레스, 일자 프레스의 그 팁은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매번 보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설명 또 드리자면은, 전면 삼각근 운동할 때는 여기서 살짝 앞으로 팔을 빼면은 앞어깨로 와요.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앞어깨 집중이 되거든요. 이걸 반대로 뒤에서 보여드릴게요. 앞어깨에 있는 힘을 그대로 돌리면은 뒤로 돌아가거든요. 움직임이 전 측면에 같이 먹어요. 측면, 전면. 이거를 빼버리면은 안 들어갑니다. 전면에만 들어가죠. 이거를 자연스럽게 일자로 만들어서 가동 범위를 풀로 쓰는 게 아니라 줄여서 전측에 힘을 최대한 주는 거예요. 원래 전면, 모든 프레스는 전면 운동이지만 측면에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를 먹을 수 있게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프레스입니다. 이거랑 비슷한 궤적을 내려면은 behind neck press나 프레스 머신을 뒤집어서 몸을 반대로 돌려서 하는 머신인데 전 이게 제일 잘 먹더라고요. 또 워킹 세트로 가겠습니다. 이걸 일자로 세워놓으면은 덤벨을 끌, 끌어올릴 때 좀 어렵거든요. 그래서 엉덩이를 살짝 빼고 끌어올린 다음에 우짜 하고 엉덩이를 붙여주시면 돼요.